안녕하세요, 연수입니다. 지금은 일본어 공부를 하려고 어, <laughs> 영상을 켜봤고요. 제가 사실 잘 할 수 있을진 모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 친해진 일본인 친구에게 이런 일본어를 조금 배웠거든요. 저희 가게에 일본인 손님들이 은근히 오셔서 그래서 뭐 예를 들어 주문 도와드릴까요? 주문 시마스까? 그다음에 다 한글로 적혀 있어요. 왜냐면 제가 히라가나 가타카나를 잘 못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서 우선은 한글로 다 적고 이 친구한테 히라가나를 물어봐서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오키마리 데스까? 이렇게 물어보면 이거 뭐 정하시겠어요? 라고 하는 거고 뭐, 뭐, 뭐 맛에 대한 설명 이런 것들을 이제 물어봐서 정리를 해놓은 거거든요. 제가 일드 보면서 그냥 생각나는 단어들 여기다 적어놓고 공부를 하고 싶어가지고 영상을 켰는데 막상 이걸 공부를 해야지라고 생각하니까 좀 찾아봐야 할 것 같아서 한번 보려고요.
우선은 제가 지금 찾아봤는데 자료가 많이 없어서 제가 할 수 있는 이 이 분 것만 보고 우선 해볼게요.
最高の癒しと言えるのである。
気をつけてくださいね。
あ、大丈夫です。
ここなんですけどね。
なるほど、改装ですね。
そうなんです。店始めてじゅうねんになるんで、思い切って変えてしまおうかなと思って。
それでご依頼というのは？
実は、この入り口のところにですね、何かお客様の心癒されるようなオブジェを置こうかなと思いまして。
はあ。
どうでしょう。
ええ。
ほら、私たちお客様の髪のケアはできるんですが、疲れてる心のケアまでは。
생각보다 어려워서 벌써 이만큼 적었어요.
お前も輸入雑貨でやってくつもりがあるんだった ら、それぐらいの意気込みでやれよ。
근데 가벼운 마음으로 하는 게 중요한 거니까
ま、声は別物としてもな。
의의를 거기다 둘 생각입니다.
注文は何になさいます？
迷った時は両方だ。
고주모와 뭐라고 하는 거야?
チキンカツ。
나니
そういう手もあるな。
ご注文は何になさいます？
시마스?
迷った時は両方だ。
시마스?
ミックスカツ定食お願いします。
はい、ミックスカツね。
여기부터는 그 제가 바-, 찾은 블로그에 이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읽을 줄 모르기 때문에 음, 아, 아니 읽을 줄 모르니까 너무 불편해요 지금. 자, 오랜만에 든든히 먹어볼까라는 말이 지금 이게 한 절반 정도 봐도 이만큼 많이 나와서 컨텐츠로 찍기가 어려울 것 같긴 하다. 편집을 어떻게 하지? 히사시부리니 히사시부리니
うんと入れていくか。
か。
도순 또 이레데이크까 뭐 이렇게 들리는데 도순 또? 또? 이레데이 어쩌고 이런 말이거든요. 여기 나와 있어요. 이거를 이거 하나에 다 못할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든든히 먹어볼까. 파파고에다 한번 힘을 빌려볼게요. 이게 너무 어, 너무 고급, 지금 너무 고급 헤어예요. 지금 저한테. 여기 이런 식으로 음, 예를 들어서 쓰는 말들 뭐 치킨이 일본어로 뭔지 이런 것도 나와 있긴 하거든요. 이거를 다 하려면 한 화에 좀 많은 투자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여기에 일어를 들리는 대로 쓰고 한글 뜻을 여기 나오는 대로 써놨거든요. 그래서 이거가 무슨 일어로, 그러니까 히라가나로 어떻게 쓰는지 우선 찾아봐야 되고, 어, 한글만 뜻만 보고 그게 의미하는 일본어 단어가 뭐가 있는지도 찾아봐야 되고, 이러니까 이거 한 화 공부하는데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리겠네요. 그래서 우선은 이 부분만 좀 찾아보고 그 다음에 저거를 해볼게요. 음, 왜 안 돼? 못하겠네요. 말어. 파파고가 전부 다 정확한 건 아니지만 한번 찾아볼게요. 음, 일본어. 보이시죠? 보이시죠?
見える。
달라. 見てない? 라고 했거든요. 見えないでしょ? 見えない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 이렇게 찾으려면 진짜 한참 걸리겠는데? 이거 내가 지금 나 저, 잘못된 선택을 하고 있는. 見えない. 여기 보면 見ない, 見えない가 음, 따로 있다고 하네요. 見ない는 보다, 見えない는 보이다. 아, 見る가 보다, 見える 보이다 라고 해요. 와, 재밌다. 제가 히라가나를 못 읽는데 그 지금 대충 <laughs> 때려서 맞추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여기 여기 여기다가 쓰면 될 것 같아요. 자, 見る 보다. 그 다음에 見える 보이다. 타동사, 자동사. 그러면 부정이 된다면 해당하는 르만 없애고 ない를 붙이겠죠? 아, ない. 아, 자타동사의 차이였네요. 見える,見え,見える, 맞아요. 見える, 보이다. 見えないでしょ? 보이시죠? 見るでしょ? 이러면 어떻게 하는 거야? 보이다, 자동사, 타동사, 보다. 어, 너무 어려워, 갑자기. 見ない,見えない. 보지 않는다. 見ない는, 아, 그래서 여기에 부정형, 보지 않는다. 여기는 보이지 않는다. 네가 보지 않잖아. 일단 見えない라고 하고 보이지 않니? 라고 물을 때는 見えないでしょ? 이렇게 물어봐도 되고 見ない, 보지 않는다. 見ない 이렇게 읽는 거네요. 어, 재밌어. 역시 혼자 하는 게 제일 재밌는 것 같아. 그리고 이가 水 물. 음, 음, 음. 일반적으로 물을 뜻하는 단어는 水입니다. 어, 물 숫자 쓰고요. 아니면 이렇게 쓴다고 합니다. 水. 뜨거운 물은 절대 아니에요. 차갑거나 미지근한 물을 뜻하는데요. 차가운 물은 冷や,冷やし. 그렇군요. 冷や라고 하고 손님이 직원에게는 말하지 않는 것을 아, 높여 부르는 말이래요. 높임말. 어, お水. 어, 공손하게는 お水. 따뜻한 물은 お湯. 와, 진짜 어렵네. <laughs> 괜히 시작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니, 너무 되게 복잡하다. 뭐, 내가 언어의 체계를 지금 모르니까 이게 좀 그렇게 느껴지는 거겠지만, 만 복잡해요, 복잡. 知らない. 知らない라는 알다, 知る라는 동사와 부정을 나타내는 ない가 합쳐진 말입니다. 그러니까 知る, 알다. 음, 知らない, 몰라요. 음, 부정형 ない가 합쳐진 말. 그래서 뜻은 결국엔 몰라요. 아예 생판 처음 들어보는 이야기라는 느낌. 아, 처음 들어보는데 알고 싶지 않고 앞으로 알려고 뭐, 돼, 또 안 할 거야. 아, 근데 이제 어감이 몰라 몰라 어떻게든 되겠지. 앞으로도 안 궁금해 라는 의미라고 해요. 그리고 知れない, 知れる라는 동사는 知る와 다르게 알려지라는 뜻으로 부정형은 알려지지 않았다. 즉 나도 알고 싶은데 알려지지 않아서 모른다. 불확실한 미래를 얘기할 때는 무조건 知れない입니다. 아, 하루에 하나씩만 공, 구, 공부해도 엄청 늘겠다. 자, わからない. 이거는 모르겠다 라는 의미 똑같이. 근데 좀 어려워요. わかりない네요. わかりない. 그래서 わかる가 わかる 이렇게 있거든요. 그러면 이게 알다, 판명되다, 판단, 이해할 수 있다 이런 말인데, 음, わかる 그러니까 이해하다라는 말에 가깝대요. 그래서 이해했을 때 알겠어요. 그래서 어, その 수식, 수식가와 わからない 나는 그 수식은 모르겠다 라고. 그래서 わかるない는 わかる가 아니라 わから라는 발음으로 되네요.
이게 아마 변형에 가까운 말이겠죠? 어, 이해가 안 돼. 그러면 이 뜻은 음, 몰라요가 아니라 어, 이해가 안 된다, 모른다 이런 개념으로 쓸 수 있는 말인가 보네요. 와카라나이. 좋아 좋아. 딱 요런 공부를 원했어요, 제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자꾸 귀찮게 질문할 때. 그 다음에 알려지지 않아서 모른다. But 알고는 싶다. 이해가 안 된다면 됐어요. 오늘은 이만큼만 하겠습니다. 영상 그래도 길이가 꽤 돼요. 그래서 앞에서 이렇게 공부한 거를 으악! <gasps> 뒤에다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혼자서 하는 공부여서 저는 일본어 공부 어떻게 하는지도 모릅니다. 근데 제가 하고 싶은 방식대로 공부를 하고 그다음에 조금 더 틀을 잡아가면서 하는 게 저한테는 더 잘 맞을 것 같아서 우선은 예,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이거 좀 더 정리를 하고 잘게요. 여기 미즈에 대해서 배웠거든요. 네, 그래서 물에 대한 설명도 써주고 그다음에 미에 오늘 공부한 게 여기, 여기 체크 이렇게 해줘야겠다. 이거랑요. 그다음에 이거 이렇게 해서 세 개, 시레나이 이렇게 세 개 했어요. 오늘 공부는 여기서 끝! 여러분 이렇게 공부한다 제가 그거를 보여드리고 싶은 거였고 일본어를 이렇게 공부하셔라 이거는 진짜 절대 아닙니다. 제가 뱉은 말을 지키고 있다 이거에 대한 확인입니다. 그러면 뭐 또 이거 외의 컨텐츠들 또 보여드릴 수 있게 준비해올게요.